막 10초 컷, 15초 컷, 뭐 5초 컷, 3초 컷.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전에 강한 수리 자료 해석 전문가 에듀윌의 박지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연산의 축소 좀 설명하려고 왔습니다. 우리 자료 해석 풀다 보면은 계산들 여러 개 있잖아요. 여러 개 계산들 비교해야 되는 상황들이 이제 좀 맞이할 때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분수 비교는 뭐 좀 많이 등장하는 거고요. 분수 비교 말고 곱하기나 나누기 같은 게 좀 섞여 있는 좀 복합적인 계산에 대한 비교를 해야 될 때가 있죠. 이런 때는 연산의 그 볼륨을 좀 줄이면 사실 암산도 될 수 있거든요. 그 방식을 좀 얘기하려고 해요. 일단 연산의 축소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숫자들을 딱 보셨을 때, 그리고 연산의 구조를 이해하셨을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보는 순간 아, 이건 이렇게 약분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전에 이제 이 지식을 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나는 연산의 축소를 할 생각을 해야지, 그러니까 나오면 해야지, 이렇게 좀 마음 먹고 보셔야 좀 더 잘 보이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그 예시로 가져온 게 요겁니다. 어차피 모두 다 위에 것과 아래 것들을 곱하거나 나누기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다 같이 동일한 계산을 해야 되는 입장, 그 중에서도 얘들은 똑같이 곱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그리고 우린 결과물을 구하는 게 아니라 크기를 비교하는 거니까 뭘 해준다? 약분하고 진행할 수 있다 이거죠. 약분하고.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모두 다 50으로 약분해서 5, 6에 30, 5, 25, 5, 4, 20, 5, 35, 5, 20, 6, 5, 4, 3, 2로 바꿀 수 있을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80, 70, 60, 50 이렇게 할게요. 지금 이거 55인데 이거 나머지가 80이니까 8, 7, 6, 여기는 5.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5가 되고요. 이렇게 해놓고 나서 본다면 바로 해결되지 않을까. 문제에서 2가 가장 저렴하다고 했으니까 2를 한번 보세요. 2를 보시면 얘는 16이에요. 16이죠. 여기 어때요? 3, 7에 21, 16보다 크네요. 16보다 크네요. 16보다 크네요. 16보다 크네요. 아, 2가 제일 작다. 결과물을 쓰지 않아도 보인다 이거죠. 그래서 연산을 좀 축소시키는 거. 이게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걸쳐서 같은 질문들이 등장하는데 이걸 했다면 이 문제가 상당히 수월해진다 이거죠.
에듀윌.